여러분 반갑습니다. 12월 5일 에코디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. 오늘 본문은 히브리서 11장 1절로 12절입니다. 그 유명한 믿음장입니다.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로 시작한 히브리서 11장. 우리의 관심이 마음이 집중되어질 때 히브리서의 큰 틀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우월성과 탁월함을 놓치기가 쉽습니다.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. 히브리서 11장, 곧 히브리서가 예수님의 탁월함을 말씀하신다는 것처럼 11장에서 믿음이 무언가에 대한 말씀을 구체적으로 말합니다. 우리가 믿음을 이거다 저거다 많이 표현할 수 있지만 특별히 11장에서는 믿음이란 무엇인가? 하나님이 첫 번째 창조하신 것들, 하나님의 말씀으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받아들이는 겁니다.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지는 않지만 보이지 않는 것들이 눈에 보이는 것처럼 증거가 되는 게 믿음이라고 합니다. 잘 아시다시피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것입니다. 그리고 아벨을 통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우리가 믿음이 있다라고 인정받게 됩니다. 곧 믿음이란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는 것입니다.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삶을 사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또 에녹을 통해서 믿음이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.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내 기쁨, 자녀의 기쁨, 가족의 기쁨, 이웃의 기쁨도 좋지만 좀 더 깊은 의미의 이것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가 묵상하고 생각하며 살아가는 것, 그것이 곧 믿음의 삶이라고 합니다. 또한 노아를 통해서 방주를 지음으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것, 그것이 믿음이라고 말합니다. 또 아브라함을 통해서는 무엇을 말합니까? 천국에 대한 소망을 갖는 것.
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지만 곧 주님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이 바로 믿음이라고 합니다. 또 사라를 통해서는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가운데 삶에서 하나님이 기적처럼 끊임없이 상 주시는 분이다라고 생각하는 것, 그것이 곧 믿음이라고 말합니다. 그런데 이 믿음이란 무엇인가에 대한 믿음의 구체적인 사례들, 선진들의 사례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이 그 믿음의 본체라는 사실입니다. 히브리서 저자는 11장을 통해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예수님을 그렇게 모델 삼아 살아왔다라는 증거를 말하고 있습니다. 오늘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과 상관없이 하나님이 만드셨음을 믿어요. 또 하나님께 드립니다. 하나님을 기뻐합니다. 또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길 원합니다. 노아처럼, 아브라함처럼, 에녹처럼, 아벨처럼, 그리고 사라처럼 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단순히 그 수준에 머물지 않고 이 모든 일들의 본체, 근본 대신 예수님께 집중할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. 특별히 지금 이번 주는 대림절 주간입니다. 날마다 주님의 오심을 상고하며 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기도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끊임없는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은혜와 성령님의 진리의 깨우치심과 위로하심이 믿음으로 살겠다고 작정하는 오늘 우리 모두에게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. 아멘. 오늘도 주 안에서 행복하시고 거룩하시기를 축복합니다.